네, 이번 시간은 교과서 육십 쪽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나서 문제풀이를 영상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입니다. 줄넘기 시간과 소모된 열량 사이의 대응 관계를 표를 이용하여 알아보세요. 자, 일 분일 때 몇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됐나요? 십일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됐어요. 이 분일 때는 이십이. 자, 그렇다는 소리는 일 분에 십일 킬로그램가 지금 소모가 되고 있어요, 칼로리가. 그러면 시간에 곱하기 십일을 해주면 총 열량이 나오겠죠? 그러면 육 분일 경우에는 십일을 곱해서 육십육, 십 분일 때는 백십이 되겠고요. 자, 여기 빈칸에 십일을 곱해서 육백육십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거꾸로 나눠주면 자, 육십이겠죠? 한 시간 동안 육백육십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된다. 이런 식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줄넘기 한 시간이 네모분일 때 소모된 열량을 자신만의 기호로 나타내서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자, 소모된 총 열량은 줄넘기 한 시간에 곱하기 일 분당 십일 킬로칼로리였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이 글자로 된 부분을 기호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줄넘기 한 시간은 네모라고 알려줬고요. 소모된 열량은 여러분이 원하는 기호로 바꾸면 됩니다. 별표를 하든 동그라미를 하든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하면 돼요. 그러면 그 기호를 이 식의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별로 했는데요. 별표, 이 총 열량은 네모, 네모가 시간이니까요. 시간 곱하기 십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혹은 거꾸로 총 열량에서 십일 킬로칼로리를 나누면 네, 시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슬기 나이와 연도 사이의 대응 관계를 표를 이용하여 알아보세요. 자, 슬기가 열두 살일 때는 이천십구 년이었어요. 그러면 열한 살, 일 년 전은 이천십팔 년이겠죠? 자, 일 년 후는, 자, 일 년 후는 열세 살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칠 년 후가 이천이십칠 맞죠? 자, 이 년이 지났어요. 두 살 많아졌네요. 그러면 이 년을 더하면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자, 이렇게 관계를 나타내고 보니 슬기 나이와 연도의 관계 어떤 얼마씩의 차이가 나나요? 자, 하나를 빼보면 돼요. 이천십팔에서 열한 살 빼보면 이천칠 차이가 나죠?
다른 것도 해볼까요? 슬기 나이 스무 살일 때 이천이십칠에서 이십을 빼도 역시 이천칠입니다. 항상 이천이십, 이천칠 년 차이가 나죠. 그러면 연도는 슬기 나이에 더하기 이천칠이라는 이런 대응 관계가 성립을 하게 됩니다. 자, 그걸 여기 사 번에 기호를 나타내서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슬기 나이를 여러분이 원하는 기호로 아무거나 나타내주면 돼요. 동그라미 두 개, 뭐 연도를 세모라고 한다면 연도는 슬기 나이 더하기 이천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연도에서 이천칠을 빼주면 슬기 나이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한 사람에게 공책을 두 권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사람 수와 공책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잘못 이야기한 친구를 찾아 옳게 고쳐보세요. 자, 한 명당 두 권씩이니까 총 사람 수에다가 일을 곱해주면 공책 수가 나오겠죠? 자, 이걸 기억하면서 한 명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 대응 관계를 알면 사람의 수가 많을 때도 공책의 수를 쉽게 알 수 있어. 맞죠? 사람 수가 뭐 백 명, 이백 명이 되더라도 여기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공책 수가 바로 나오죠. 슬기의 말은 맞습니다. 중기, 대응 관계를 나타낸 식에서 별표 곱하기 이는 마름모래요. 그럼 이 자리에 별표 넣어, 넣어보고 곱하기 이는 마름모. 자, 그러면 별은 공책수라고 했는데 뭐죠? 사람 수예요. 그리고 마름모는 사람 수가 아닌 공책수죠. 중기는 거꾸로 말했습니다. 자, 지혜 한번 볼게요. 사람 수를 네모, 여기 자리에다 네모 넣을게요. 네모. 공책수를 세모라고 할 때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는, 자, 네모 곱하기 이는 세모인데 이걸 뒤집어 보면 세모에서 이를 나누면 네모 맞나요? 네, 지혜의 말은 맞습니다. 그러면 중기의 말을 네, 옳게 고쳐볼게요. 중기가 잘못 말했죠. 거꾸로 말했죠. 자, 다른 건 다 똑같은데 별은 공책수가 아니라 사람의 수, 마름모는 공책의 수를 나타낸다. 이런 식으로 고쳐주면, 바꿔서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대응 관계를 나타내는 상황을 하나 쓰고 그 상황에 알맞은 식을 세모와 네모를 사용하여 써보세요. 자, 우리 수학 시간에 많이 했던 이런 문제들인데요. 뭐 나이차, 뭐 언니 오빠나 동생 혹은 엄마 아빠와 나의 나이차를 가지고 이렇게 대응 상황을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자동차와 바퀴, 이거 많이 대응해봤죠. 이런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책상과 의자, 이런 식으로 대응의 상황을 만들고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 동생, 여기다가 기호를 하나 정해서 넣는 거예요. 내 동생을 세모라고 하고 내 동생 나이, 나이는 내 나이, 내 나이를 네모라고 하는 거예요. 내 나이보다 세 살 어리다. 뭐 이런 상황을 하나 적고 나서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내 나이가 동생 나이가 세모였죠? 세모보다 세 살이 많다라고 해도 되고 내 나이 네모에서 세 살을 빼면 동생 나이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타낸 대응, 대응 관계에 맞는 그런 기호를 넣어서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삼 단원 규칙과 대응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풀이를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